지금 유튜브 채널 들어왔는데 조회수 다 영이면
키워드를 너무 키워드.
아, 아까 안 켰다.
안 본 거지.
아니, 방금 바닥을 했어, 제가.
안 켜놓고 했다가.
아, 손목이 지금 개 아픈데?
보자. 지금 내용이 아까 누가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이게 뭐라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간섭에서 벗어나고 이게 시선 같은 거 느끼지 말고 뭐 이런 거라잖아, 그지?
간섭해요, 자꾸.
그걸 말하는 말이 있어.
아, 그거
어, expectation.
아, 여기 이걸 보고 얘기해.
Influence. Influence. Meet their expectation.
Social pressure.
Real breath.
Ownership. Meet their expression.
Social pressure야, social pressure.
어? Social pressure는 솔직히.
뭐야, 여기서도 나왔나?
근데 deceive가 속이다죠.
Migration
Timetable, time clock, 무슨 스케줄 그거 나왔는데 빠바 처음 두 번째
그건 뭐야?
migration.
질문에
Migration가 뭐야?
너 우리 그 사회 시간에 따라 해야 돼. 결혼할 나이에 결혼하고, 어.
어, keep pace with 하면은 comfortable하고 어,
다 뒤처진 다음에 이제 불안하고 이제.
왜 여자친구를 사귀는 나이, 나이는 없는 거지?
평생 못 사귀었어.
여기 낙인이라는 단어가 나와?
낙인?
아, 저 봐요.
낙인 영어 stigma인데?
스티그마가 낙인이야?
음.
내가 아는 비슷한 단어가 있는데 그건 완전 달라.
뭔데?
근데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말하기 좀 그래.
근데 stigma가 낙인 맞죠? 야, 이게 나의 영어 단어, 영어 단어 속이다.
좀 더러운 거야. 알려고 하지 마.
알려줘.
싫어.
알려줘.
싫어요.
그것이 나온 거다 아직도 적응하지 못한 것이냐?
운동 너가 뭘 알게 될 거야. 그걸 알 거야.
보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핵심 단어가 뭐야?
Social pressure,
Social pressure. 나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social pressure라는 게 다시 말해서 뭐냐 하면 그들의 기대감이잖아.
regain, regain.
그죠? 이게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expectation이라는 부분이 바로 social pressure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제가 expectation을 말했어.
음. 요거랑 같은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Do you sometimes feel like you don't love your life? 너의 삶을 갖다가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가끔씩 느껴지니? Like deep inside. 뭐 deep inside에서 뭐 이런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something is missing.
Deep inside.
가, deep inside 가슴 깊숙이 있는, 깊숙이 이런 뜻이야 이거. 깊이라는 뜻도 있어. deep이라는 꼭 deeply라고 안 바꿔도 상관없다. 깊이라는 뜻이야 이거 깊이.
Deeply지. 미안해.
가슴속 깊은, 곳- 깊은 곳에서 뭔가 좀 뭐 missing 되어진 것처럼 어 느껴지니? 니네 missed, 야, 뭔가가 미스 놓쳐짐 당했다?
미스 났다.
그 miss missed
놓침?
만약에 어떤 애가 잃어버렸어. 그럼 missing child냐 missed child냐?
Missing child죠.
Missing child.
Missing child라고 하죠?
야.
네.
Missed child라는 말은 아예 없어요. 근데 요거
놓친.
너 이거 만약에 넘어져갖고 어? 소음을 일으켰으면 어?
옛날에는 목이
자로 자로 가속도 운동을 배웠을 거야.
나머지, 나머지 십팔 분 동안을 계속 전파. 씨.
옛날에는 목 떨어지면이었는데 이제는
그래서 지금 어, 뭐 얘기하다가 까먹었잖아. 씨.
아, 이 수여가 진짜
그래서 missing이 돼야 되죠. 이거 missed 되면 안 됩니다.
이건 맞다요.
이거.
근데 missed라는 단어 난 들어본 적이 없어.
그치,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 그런데 헷갈린단 말이야. 어? 이게 놓쳐짐을 당했다? 말이 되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아니, you missed라고 들을 거 아니야? You missed.
This, that's because 이건 뭐 너무 유명한 거니까 이게 이제 안 해도 되죠?
That's reason.
Why랑 반대말. Why는 the reason이 생각됐다고 나오는.
그렇지. 그 앞쪽이 원인, 예, 앞쪽이 결과, 뒤쪽이 원인이 되면서 That's because we are living something else life. 이건 뭐 때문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을 살기 때문이다.
근데 이거
뭔가가 미스, 뭔가 missing 되어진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는 missing 되어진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을 살기, 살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allow other people, 다른 사람이 이거 하도록 허락하는 거죠. influence our choice, 우리의 삶에 우리의 choice에 영향을 끼치는 거야. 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러니까 allow 목적 to부정사 그리고 이게 다시 말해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게 무슨 얘기야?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게 다른 사람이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끼친다 이런 얘기지.
막 간섭해요.
어?
네.
선택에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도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나올 수도 있죠. 지금 이거 물론 지금 계속 빨간 줄이 뭔가 빨간색에 너무 많은 어떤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다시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게 무슨 얘기라고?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는 게?
간섭하게 하는 거.
그치, 다른 사람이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끼치게 만든다는 거야. 그 영향을 끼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수혁이 공부를 굉장히 잘해.
네?
얘는 카이스트를 카이스트를 갈 수 있는 실력이 돼.
두 배 타임.
카이스트 조기 졸업.
그런데 얘는 여행을 되게 좋아해.
아이고.
그래서 자기는 여행 작가를 하고 싶어.
뺨싸대기 한 대 맞고 시작하죠.
근데
기회 비용에 따라 합리적 선택을 해야겠구만.
근데
아닌 것 같아요.
부모님이 여태까지 키워줬잖아.
이수하기를 바라.
그러니까 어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대학.
하이스.
카이스트.
카이스트를 가, 가죠. 카이스트를 갔더니 거긴 천재들만 있잖아. 그 카이스트에서 가끔씩 자살하는 애들 있잖아. 성적 안 나와서.
아, 항상 잘해왔던 애들.
걔네 걔네는 졸업.
그 너무 너무 이렇게 너무 수재인 거야 거기서. 그 자기는 너무 평범하다는 거지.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 평생 천재 소리를 들어왔어. 어디서든 대장이었고 어디서든 막 똑똑하다 얘기 듣고 막 그랬는데 거기선 바보 취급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적 안 나오면 뭐 자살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죠. 하여튼 뭐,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가서 별로 안 행복할 거 아니야.
가면
자기는 여행 작가가 되고 싶은데 만약에 카이스트 갔다. 그럼 별로 안 행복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그런 부분. 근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다른 어떤 다른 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영향을 끼친다는 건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야? 다른 사람이 기대하는 걸 추, 그치, 맞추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맞춰줘야 된다.
여기서 meet라는 건 무슨 뜻이야? 이거 meet?
만족시키다.
이제 충족시키다 이런 뜻이죠. satisfy 뜻이에요. 그 의미다. 그런 걸 갖다가 통틀어서 뭐라고 얘기한다? Social pressure. 다른 사람이 우리를 갖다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한 그런 social pressure. Social pressure는 뭐하다?
속이고 있어요.
Deceiving이다. 속이고 있다라는 거야. Social pressure는 속이고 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we are all impacted without noticing it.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social pressure겠죠?
Social pressure.
이 social pressure를 알아차리지 얘가 얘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이런 얘기죠. 그죠? 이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우리 모두는 영향을 받고 있다. 그걸 deceiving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뭐 물론 전혀 아닌 경우도 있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정빈이가 바지를 사려고 하는데 어 나는 조금 이렇게 어떤 약간 약간 알록달록하고 뭐 이런 바지를 사고 사려고 해. 난 그게 마음에 들어. 근데 아 괜히 이거 입고 갔다가는 씨, 애들이 어 애들이 어 놀리는 거 아니야?
게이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어? 아 그치, 맞아. 뭐, 뭐 게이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돼버리면 어때 어, 어때요?
나 항상 그러는데.
그러면 못 사는 거죠, 그죠?
아니구나.
그런 것들에 니네들이 그런 것들에 니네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얘네들이. 여기서 말하는 deceiving이라는 건 social pressure가 니네들 이렇게 할 것 같지만 이렇게 싹 속여갖고 그런 게 아니라 니네들 알게 모르게 굉장히 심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 지금. 이해 갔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래서 deceiving이라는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이 deceiving 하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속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그것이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다 영향받고 있다 이런 얘기지, 그지? Impacted 이거 affected 되냐 안 되나? Affected.
안 돼요, 안 돼요.
되는 거 아니야?
Affect 돼요. 뭐는 안 되죠?
어, 아,
Affected.
Effected만 안 되죠. Effect가 명사가 되는 거지 affect는 가능하지?
아.
이 하수들.
오랜만이다 보니까 잠시 됐네.
나 이제 이거 안 써야겠다.
이걸 잊어?
나 완벽하니까.
이건 가능해요. 안 되는 건 effected가 안 되는 거고.
제발 정인동 시험에 칠십구만 진짜
Before we realize 우리가 알아차리기 전에 we are losing ownership of our lives.
난 미녀 소리다.
우리의 뭘 회복하라는 거야? 우리의 ownership을 회복하라는 거잖아, 그지?
주인 자유 어,
Ownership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잃어버리는 것을 알아차리기 전에 역시 마찬가지.
눈 그러다가 넘어지지 말고 제대로 앉아주면 좋겠어.
왠지 ownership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오케이.
We end up ignore. Ignore가 아니고
음.
이게 뭐가 돼야 되는 거지?
무시하는 게 아니라 뭔가 약간 접근하는
아, 신경 써야 돼요.
Conscious, cognitive,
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신경 써요. 신경 써요.
다른 사람들 뭐 신경 쓴다 뭐 이렇게 M, envy.
Coping. Envy.
어, 맞아, 이거 민준이가 어?
희준이가 이렇게 열등감 단어를 좋아하냐? 희준이가 열등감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해.
무슨 단어?
열등감.
Inferior? 열등감이라는 단어가 뭐야?
Superior?
Timetable이 붙여지는 거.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카피까지는 좀 뭐, 뭐 나쁜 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부러워하게 된다. 결국 뭐뭐 하게 된다. End up ing죠.
End up ing구나.
결국 뭐뭐 하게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우리가 우리의 어떤 그런 ownership, 통제력을 여기선 지금 뒤쪽에 물론 이것도 물론 중요해. 여기서도 지금 이거 뭐 있는 한 김에 우리가 우리의 선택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컨트롤이라는 우리가 recover control.
컨트롤 비슷해.
Control하고 얘하고 같은 말이야, 사실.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 이게. Ownership이랑 컨트롤이랑 같은 말이야. 그래서 우리의 ownership을 잃기 전에 우리 우리 우리가 ownership을 잃는다는 걸 갖다 알아차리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다른 사람의 삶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부러워하는 걸로 결국 끝나게 된다. 깨닫기도 전에 얘네들을 얘네들 이렇게 우리가 어 잊, 잊어버렸네. 그걸 깨닫기도 전에 이미 다른 사람의 삶을 갖다가 이게 부러워하게 끄게 끝나게 된다. 그렇게 되면 we can only see greener grass. 자, 이 부분이 지금 네모가 너무 많은데요, 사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맞아. 그게 뭐죠?
Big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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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Bigger rice cake.
아니, 너 이 속담을 너 이 속담을 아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
요새
아니요? 그럴 것 같아서 말한 건데.
아, 그래?
그 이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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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가 더 푸르요.
맞아. 그렇지. 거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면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얘기 안 하고 어 다른 쪽 사이드, 이쪽 이쪽 펜스 말고 이제 펜스로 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그 펜스의 other side에 있는 잔디가 더 파래 보인다 이런 표현을 해요.
오.
어? 저 저쪽 잔디가 더 파래 보인다라는 표현이 더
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
그럼 이거를 우리나라 걸로 말해가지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가 된 거예요.
신기하다. 남의 땅이 남의 땅이 더 초록색처럼 보인다.
아니죠?
그러면 외국에 똑같은 말이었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비슷한 표현이 다른 나라도 있을 수가 있지?
다 한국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신기하다.
사람이 사는 게 다 똑같은 거지 뭐 어떻게 보면.
모르면 그냥 담작도 적어.
아니 이거 시험에 나올 것도 아니고 이거는.
다른 쪽 있는 grass가 더 파래 보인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이거.
신기하다.
어.
남은 떡이
그래서 greener grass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요거를 이 속담 요 속담에서 나온 말이거든. 그래서 더 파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더 파란 grass를 어, 보기를 원한다면 이거는 어, 시험에 뭐라고 나올 수도 있냐면 이 부분은 뭐라고 나올 수도, 이 greener grass를 갖다가 밑줄 쳐놓고 다음 줄 이거 왜 앞에 있었던 뭐였었냐 앞에
지지. 아,
The feather of the bird of feather flexible.
어, grass를 내려놓을, 유리잔을 내려놓을 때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무슨 뜻이냐?
아, 무슨 뜻이냐?
스트레스를 갖다가 이제 무슨 뭐 이렇게 뭐 잊어버려라 이, 이런 것처럼 이것이 뜨고 있는 함축된 의미 있죠.
네.
아,
함축된 의미. Greener grass가 의미하는 것은 뭐다?
envy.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envy how other people lives야 이거.
그럼 위에 그러면 어 뭐라 말해야 되지? 뭐 허수경
그 greener grass가 의미하는 게 see the greener grass가 뭐냐 라고 하면 envy other people 이런 거라고. 요 부분이라고. 다른 사람의 삶을 그, 그 갖다가 이렇게 더 어, 부러워한다는 이 부분이란 말이야. 그렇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이런, 이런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서 ours is never good enough. 우리의 것은, 우리가 가진 것 이런 뜻이겠지? 여기서 our, 선생님 ours인데 왜 is예요? 이건 소유 대명사죠? 복수가 아니야 얘는 지금. 우리가 가진 것 이란 뜻이야 그냥.
그것도 우선 저렇게 S 붙여요. 뭐 위에 콤마 뭐라고 해요?
We, our, us, ours 이렇게 되는 거죠.
We, our, us, ours?
아,
원래는 그것의 그러면 its 이렇게 쓰지, 그지?
네,
네.
its 이렇게 쓰지.
네,
그것의 이렇게 되면 원래 apostrophe s 이렇게 써줘야 되잖아.
어, 근데 its도 쓰네.
네.
그런데 apostrophe s는 it is의 줄임말이잖아. 그러니까 같이 쓸 수 없으니까 그것의 이렇게 했다는데 이렇게 바꾸잖아.
아, 그래요?
그래.
Use.
어,
Use는요, use.
어?
Use.
Use가 뭐야?
아, yours가 아니라.
yours잖아, yours.
<laughs>
Yours.
어떻게 알아 있냐?
Yours. You are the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 너의 것들
어떻게 알았지?
아,
이렇게 할 땐 원래 이렇게 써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갖다 다 빼버린 거지 그냥. 그래서 여기서 ours. 그래서 얘도 is다. 얘 지금 is 이거 조심해.
나왔으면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앞에 is, 앞에 ours인데 is야.
이거 왠지
우리의 것은 절대로 충분하지가 않아.
이거 나오면 무조건 맞춘다.
아, 나 웅태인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이게 뭐지? Regain. 왜?
니 누구요?
다시 얻다.
아, regain이지?
Regain.
아, 근데 여기 빈칸
Regain. 다시 얻는 거죠. Gain하는 거니까.
어.
획득하는 거니까. Regain that passion for the life you want.
다 맞추네.
네가 원하는 삶.
네.
네가 원하는 삶에 대한 열정. 이거죠, 열정. 그 열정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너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맞습니다.
너는 컨트롤을 회복해야 된다.
다시 얻어야 된다. 통제권을 얻어야 된다.
너의 choice에 있어서 컨트롤을 회복해야 된다.
이게 영어쌤이 진짜인 줄 알아요.
No one but yourself. But이 무슨 뜻이죠, 이거?
아무도 할 수 없지만 너는 할 수 있다.
제외하고죠.
맞잖아.
너를 제외하고 어떤 누구도 can choose how you live.
너를 제외하고.
네가 어떻게 사는지를 선택할 수 있다. 이건 일단 only you죠, 그냥.
너만 선택할 수 있다. 네.
Only you나 똑같은 거죠. 너를 제외하고 아무도 아니니까. 그냥 only you, 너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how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first step to getting rid of expectation 하는, 자, 지금 first step 다음에 to 다음에 뭐 나왔어?
잉.
ing.
그치. 왜 to 다음에 ing?
그냥 저거 전체 다 묶이는 거 아니에요?
천지사.
어느 어느 쪽으로 가는 첫 번째 스텝 이란 뜻인 거죠. 그래서 얘는 전치사가 되는 거지.
이건 진짜 나올 것 같다.
이런 거 근데 이거 왠지 좀 문제 좀 아, ours is 저거 나왔으면 좋겠다.
네.
왠지 왠지 많이 틀릴 것 같아 여기.
전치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ing인 거야. 그래서 니네 door to 다음에도 door to
Door to door.
아 그러니까 door to 다음에 어떤 동사 형태가 나온다잖아.
Time to time.
그래도 뭐야? 만약에 door door to solving the problem 이렇게 되면 문제를 푸는 것으로 가는 문이잖아요.
네.
문제를 해결책으로 가는 어떤 그런 어떤 문 이런 거 할 때 door to 할 때도 뒤쪽에 ing 써야 돼요.
ing. 음.
그러니까 얘도 first step to get rid of the expectation, 여기서도 지금 보면 여기 s가 있죠.
Step이 뭐야, 스텝?
근데 여기가 주어지. 주어 멀지. 이런 거 나오지. 그리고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안 틀리죠.
네.
당연하죠.
이건 뭐냐면 treat yourself kindly. 너 스스로에게
Kindly하게 대하는
친절하게 대해라.
나는 소중해.
관대해라.
관대하게 대해라. 너, 너 스스로를 관대하게 대해라. 너 스스로 이게 너 이게 약간 관대하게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자체가 너그럽게라는 어떤 그런 의미겠지? 여유롭게. You can't truly love other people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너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 야, 이거 지금 문장이 좀 좋거든요? 문장이 좋아서 벼, 정말 별거 없는 거지만 사실상 이 말을 내가 만약에 영어 선생님이면 나는 이걸 얘기했어.
문학소년.
나 같으면 이걸 얘기했어, 아예.
근데 왠지 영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저희 선생님이 이과라서 안 낼 것 같아요.
그런가요? 아, 좀 이거 지금 말이 좋거든요. 그리고 어 외워갖고 써먹기도 되게 좋아요. 만약에 니네들이 이 문장을 갖다가 달달달달 외울 수 있으면 어디다가 써먹기도 되게 좋아, 잘난 척하기도 되게 좋은 문장이라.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어. You can't truly love other people. 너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 만약 네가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왜 적어놨냐?
뭐야? 형광펜?
그냥 느낌상 찍어봤는데 맞으면 이게 만약에 이게 나왔다.
최대한 맞으면 문제 주라. 기분 좋은 거죠.
그래갖고 니네들이 달달 외워갖고 만약 맞췄다. 그럼 진짜 대박인 거죠.
Can't really love other people
내가 아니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아니면 뭐 별 어쩔 수 없고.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Love other cannot truly love other other
나 이거
You can't truly love other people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people do not love.
말을 이렇게 운율로 이렇게 하기도 되게 편해요.
그 뒤에 있는 게 나오는 거 아니야?
Can't really love other people
When we affect
Can't love other people
if you don't
뒤에.
if you don't love.
love yourself first.
You can't really love other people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그치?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뭐 이렇게 해갖고 운율 하기도 좋죠. When we accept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
이거 콩푸 판다 아니야? 이거 콩푸 판다
수용하게 되면
우리가 누구인지죠, 그죠?
아니야?
이거 지금 우리가 누구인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who we are가 돼야 되는 거지.
수용하게 되면
얘가 만약에 has가 되면 어떻게 되냐? 아니 have가 되면.
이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말하는 거죠?
그치, 이거 말이 안 되지?
Who am I?
이거 쿵푸 판다에서 나오는 거 같은데.
맞아. Who you are, what you do, 뭐 이렇게 하는 거야. If, if you respect who you are and, and what you do, you will be gone by morning.
쿵푸팬더가 시험 끝나고.
이렇게 얘기해.
선생님 그럼 대상이 다 외우러
어, 시험 끝나고 여기서 콩 봐야겠다.
그러게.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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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강편이 이제 딱 시험 보는데 이거 나왔을 때 쿵푸팬더 같은 게 아니야?
피자 먹으면서 봐야겠다.
<laughs> 그래서 쿵푸 팬더 딱 적어놔.
<coughs> 우리가 누구인지를 만약 accept하게 되면 there is no room. Room, 그치, 여지죠.
여지.
여지.
여진, 여진족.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선 무관사야.
절강편.
a나 the 쓰면 안 됩니다. 이거.
No.
이거 되게 중요해.
여지는 통과.
이건. 이건 되게 중요해. 이건 room은 room이 만약에 a room 그러면 그냥 방이 돼버려.
A room, the room 이렇게 돼버리면.
뭐 나 이거 은유적 표현인 줄 알고.
이거 무관사다, 무관사.
룸에 애초에 여지라는 뜻이 있어요?
룸이 공간이란 뜻이 있어. 공간. 원래 뜻이 공간이란 뜻에서 여지 이렇게 된 거야. 공간.
이 디오에 있지 않나?
나 이거 나 이거 은유적 표현인 줄 알고 그냥 공간으로 아무도 해석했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expectation, expectation 뭐 앞 위쪽에 있으니까 expectation 됐죠? 오케이.
네.
어. 얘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거 삼십 번에다 별표해놔.
삼십 번 star star point.
삼십 분 왠지 서술형으로 나올 것 같은데.
별이 다섯 개.
서술형으로도 나올 가능성도 높고요. 무슨 단답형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이거는 삼십 번은 거의 뭐 외우다시피 하세요.
Wow. You can't truly love yourself if you don't treat others well?
아니, other self를 하지 못하면 your self를 못하는 거야.
이거 아닌가?
Other self.
뭐야, 뭐.